그리고 제가 제일 소중하게 생각하는 우리 베러들, 어, 다들 참 힘든 시기라고 생각해요. 근데 이렇게 힘든 시기까지 힘든 이 힘듦이 저는 지금 너무 좋아요. 그냥 이렇게 어, 사랑받을 수 있을지 사실 조금 막막했던 시기가 있었는데 음, 다들 그래도 저희를 좀 알아봐주고 이렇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, 프로그램이 끝나고 한 달이란 시간 동안 어, 이제 뭐 스케줄은 있었지만 공연을 아예 못했는데 너무 하고 싶더라고요. 근데 이렇게 하니까 진짜 제가 지금 드디어 좀 살아있는 것 같아요. 진짜 여러분들 덕분에 어, 살아가고 있습니다. 더 열심히 살고 여러분들의 인생에 어, 멋있는 다섯, 다섯 청년으로 남을게요. 평생 사랑한다고, 어, 평생 사랑해 주실 거라고 믿진 않지만 어, 그건 너무 힘든 일이고 그냥 저희를 기억할 때 어, 이 청년들과 함께 있어서 너무 좋았다 정도로 그런 좋은 기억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